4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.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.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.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. 아멘. 어제는 우리 자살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치유에 대한 가장 첫 번째가 영적 치유입니다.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 나오고요. 4절에도 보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랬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그리스도를 전했다, 복음을 전했다, 우리는 분명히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 많은 사람들은 이걸 잘 정말 모릅니다. 왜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했는지. 오늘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인데요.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했다 했어요. 왜 성경에는 그리스도를 보내겠다고 했고 그리스도가 오셔서 죽어야만 했고 부활해야만 했는지. 실제 그 이유입니다. 그게 좀 어제도 메시지 주셨고 우리 계속 오늘도 좀 그 메시지를 같이 나눌 건데요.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얘기했던 어제 우리 자살 예방 때도 주셨던 말씀입니다. 오래된 영적인 문제입니다. 이 말만 사실은 알아들으면은 사실은 그 사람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. 또 이 단어를 잘 몰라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복음을, 이 그리스도를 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들었거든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이런 부분을 잘 몰라도 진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집중해서 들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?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.
육신의 문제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낼 이유가 없죠. 세상 종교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그리스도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. 어제 자살, 그렇죠? 타살이나 자살이나 같은 거 아닙니까? 다른 사람을 죽이고 나를 죽이고. 저는 거기서 진짜 지금 사람들이 이게 영적인 문제를 모르니까 이게 더 영적 자살, 영적인 걸 모르니까요, 내 영적인 부분을 완전히요 죽여버리는 거예요. 이게 더 문제입니다. 진짜 지금 이 한 가지를 모르는 겁니다. 자살에 대한 이유를 여러 가지 이렇게 나오는데 그 이유를 얘기하면요, 다 자살해야 돼요. 여러분도 그렇고 그런 이유 한번 없었던 분들이 어디 있어요? 살면서. 그 이유가 자살할 이유라면은요, 진짜 다 자살해야 돼요. 성적 떨어졌다고 자살한다, 뭐 학생들 중에서 성적 안 떨어져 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뭐 갈등 때문에 자살한다, 뭐 누가 뭐라고 해서 힘들어서 자살한다, 그런 일 안 겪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경제 때문에 자살한다, 물론 좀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경제 어려움을 안 겪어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다 자살해야죠. 실제로는요, 이걸 모르는 겁니다. 또 많은 사람들이요, 영적으로요, 내 영적인 이걸 모르니까 영적인 거를 자꾸 죽여버리는 거예요. 사실은 이 부분이 진짜 이해되고, 이 개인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로 정확한 복음이요, 그리스도가 체험되어지도록. 그리고 이 사람이 혼자서 조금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집중할 수 있도록. 그게 우리 어제 전도학 때도 주셨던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 말씀에 한 마음으로 이 사람이 혼자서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도록. 그러면은 반드시 영적인 부분이 치유됩니다. 저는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요, 제가 딱 간증할 수 있어요. 어느 날, 이 영적인 문제구나. 그래서 내 이 영적 상태가 지금 굉장히 무너져 있구나. 이 영적인 사실을 내가 전혀 모르고 있구나. 맞고 안 맞고 이전에 내 영적인 부분이 지금 완전히 이상한 상태 속에 빠져 있구나. 그게 딱 보여지더라고요. 그때에 이 복음을 붙잡고요, 이 시간을 갖게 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. 신앙생활을 하는데요, 한 번도 혼자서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요, 거의 대부분이요. 그러니까 그 이유, 그건 뭐냐? 이유가 없는 거예요. 내가 혼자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왜 혼자 기도할 이유가 없냐면요, 그 이유가 어떤 내가 육신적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해야 된다, 그런 이유가 아니고요, 사실은 영적인 부분을 모르는 겁니다.
그러니까 말은 안 해도 혼자서 기도하고 뭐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자기가 막 정시예배 드리는 사람 보면은요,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또 표현을 안 해도 바보 같은 거예요. 그럼 왜 저러냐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다. 뭘 모르니까요? 영적 사실을 모르니까. 사실은 그 사람이 언제부터 치유되냐, 함께 하고 막 다 하다가 아, 정말 내가 혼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다, 혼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겠다. 그 말은 영적인 사실을 인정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것과 내가 영적인 존재라는 것과 눈에 안 보이는 이게 결국은 사단 아닙니까? 사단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, 이 부분이 실제로 이 사람이요, 이해 믿고 깨달았다는 거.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? 치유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결국은 이게 목적입니다. 그런데 제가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많이 느꼈던 게 실제로는 이 부분을 인정 안 해요. 그러니까 거의 반 이상이요, 억지로, 어제 메시지처럼 금요기도의 메시지처럼 억지 신앙을 억지로 기도하고 억지로 나와 있지, 실제로 내가 이 부분을 알고 기도하지 않아요. 저는 진짜요, 부끄러운 고백인데요, 이거 모르니까요, 한 번도 교역자인데요, 내가 정말 기뻐서 스스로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. 진짜로요. 굉장히 어려움이 오고 제가 막 문제가 오고 이러니까 기도해야겠다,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은 있는데요. 또 막 설교를 준비해야 되니까 기도해 본 적은 있는데요. 아무 육신적이나 그런 어떤 생활의 이유 없이요, 내가 진짜 행복해서 혼자서 기도한 적이요, 이거 깨닫기 전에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영적인 걸 실제로 모르고 안 믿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이 부분이 딱 믿어지면서요, 그때부터 제가요, 내가 혼자서 기도해야겠다. 설교 준비하려고 기도하는 거 말고, 뭐 어려움이 있으니까 기도하는 거 말고, 내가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야겠다. 그때 내 영이 사는구나. 그걸 제가 진짜 깨닫게 됐어요. 그때부터 제 삶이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치유가 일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요, 여러분이 같이 포럼하고 좀 상대방을 만나서 함께 얘기하고, 이게 왜 중요하냐. 미션홈이라는 거는 꼭 집에서 막 매일 사는 게 미션홈이 아닙니다. 중독 환자들 데려다가 맨날 살고, 그거는 또 하나님 주신 은혜 있는 분들이 하는 거지 다 그게 일반적인 경우는 아닙니다. 여러분이 일주일에 한번 잠깐 만나기도 하고 사람 불러서 밥 먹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우리 그 팀 사역이라고 하는데요. 그때요, 굉장한 이게 일어나요. 이 사람이에요. 생각, 마음 치유.
여기에 가장 키가 뭐냐? 의외로요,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. 상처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뭐 다 경험은 있잖아요, 과거에. 그런데 이게 이 사람에게 뭐가 돼요? 상처가 돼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상처하면은 흔적은 있지 그게 계속 상처로 있지는 않죠. 상처라는 거는 지금 아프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옛날에 아팠던 게 이제 지나면은 이렇게 흉터만 남는 거지 그게 계속 아프진 않거든요. 그럼 상처라고 할 때는요, 이 사람이 자기도 못 느끼게 그게 계속 자기 인생의 어떤 아픔으로 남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순간순간 그거에 걸려들고 그것 때문에요, 이 영적인 축복을 놓치게 돼요. 제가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 일이 아닌 어떤 일을 제가 겪으면서 아, 참 상처가 참 무섭구나. 이게 상처가 꽉 쌓여 있어가지고요, 결국은 이 상처의 최종 목적은 뭐냐? 사단이 상처를 이용해서 이 축복을 못 누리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? 말씀도 자기 입장에서 듣고 다 그렇게 들어요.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요, 내 상처를 이렇게 치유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더 그냥 합리화시키는 메시지를 듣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유 목사님 메시지가 얼마나 많아요. 그럼 그 중에서 내게 더 원하는 메시지만 듣는 거예요. 아니, 그러면 예를 들면은 요즘 아브라함 나오잖아요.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. 내가 막 굉장히 상처 속에 있는 메시지 하면은 떠나버리는 거예요. 그럼 떠나라고 하지 않았냐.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듣는 겁니다. 아, 진짜 안타깝다. 근데 이게 여러분이요, 같이 저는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포럼하는. 이 포럼은 막 설교하는 게 아니잖아요. 실제로 그 사람과 소통하면서 얘기하면서 이렇게 뭐 좀 어떤 때는 막 실제적인 얘기도 하고 여러분 경험도 얘기도 하면서요, 이게 이 사람에게요 이런 생각이 바뀌어지고 치유가 일어나더라고요. 그러면서 최종 이 포럼을 하면서 이 마음 생각이 언제 치유되냐? 아, 이게 내 상처가 아니구나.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명한 메시지구나. 이 사람이 진짜 이제 복음을 알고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발견한다면, 아, 상처가 아니구나. 내 과거에 그 있었던 게 상처가 아니구나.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 메시지구나. 이렇게 딱 깨달아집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이구나. 왜 나에게는 이런 가정을 허락하셨을까? 왜 나에게는 남들이 없는 이런 경험을 주셨구나. 경험을 주셨을까? 이게 메시지요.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구나. 저는 이 답을 어디서 냈냐면요, 여기서 냈어요. 에베소서 1장 3절 5절에서 이게 탁 치유되더라고요.
전에는 내가 뭐 이런 환경이었으면, 내가 과거에 이랬으면, 아니면 뭐 이런 가정이었으면, 내가 뭐 이런 더 좋은 게 있었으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게 정말 이 말씀 보면서 싹 없어졌어요. 왜냐? 하나님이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택했다. 그렇다면 나의 과거, 뭐 나의 모든 연약, 부족을 다 아시고 부른 거다. 그렇다면 거기에 하나님 계획이 있다. 그게 뭐 잘했다 그건 아니에요. 내가 혹시 실수했다 해도 잘했다 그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그것도 아신다. 그렇다면 거기에 빠질 필요도 없다. 내가 실수한 거에 빠질 필요도 없고 내 연약 부족에 자꾸 잡힐 필요도 없다. 오히려 그게 사단의 통로가 돼요. 저는 이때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치유가 되더라고요. 근데 우리 이 생각 마음의 치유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성도들 만나서 같이 포럼하고 우리 렘넌트들 한 번씩 불러서 같이 메시지 주고 하는 게요, 굉장한 치유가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또 꼭 도와줘야 될 한 부분이요, 이 육신 또 이렇게 생활, 삶 치유죠. 여기는 약간만 요걸 좀 갖춰주게 하면 돼요. 진짜 좀 규모를 갖춰줄 수 있다. 막 타이트하게 무슨 시간 계획을 짜고 막 공부 계획을 짜서 막 한다, 그게 아니고 조금만 이렇게 삶의 규모를 갖춰주면 돼요. 이 삶의 규모의 가장 키가 뭐겠습니까? 이거거든요. 요거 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걸 하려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규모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막 그냥 생활이 막 맨날 늦게 자고 뭐 늦게 일어나고 뭐 맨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조금 함께 하면서 규모를 갖춰주는 거예요. 요거 중에서 한 가지가 목사님도 강조하는 게 운동이에요. 저는 참 맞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잖아요. 운동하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좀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근데 이 운동할 때 제일, 저도 보니까요, 이 운동할 때 이게 이렇게 딱 일치가 되더라고요. 뭐가 일치가 되냐? 내 몸하고 내 이렇게 마음하고 일치가 돼요. 내가 어떤 거에는 뭐 내 지금 막 이렇게 뭐라고 하죠? 이렇게 막 그거에 막 정신을 딱 두고 할 때는 다른 게 생각이 안 나잖아요. 내가 이 운동이라는 걸 가지고 내 마음을 딱 일치시키고 여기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요, 영, 혼, 육이 딱 일치가 되는 거예요. 그게 제일 좋은 것 중에 한 가지가 운동입니다. 그리고 일단 몸이 너무 이렇게 힘들고 무너져 있으면은 안 되니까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요, 그것만 해도 굉장한 도움이 돼요. 우리 집사람이 비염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요런 때 되면은 꼭 비염 나오고 새벽기도 나오면 그래요. 한 몇 년 전까지 계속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어요. 막 새벽기도 메시지 하는데 혼자 막 아이 짜증난다고 나오지 말든지 하라고 막 <laughs> 계속 기침하고 막 재채기를 무슨 4번씩 하고 막 그래. 무슨 재채기를 저렇게 하냐. 이게 그래요. 근데 언제 없어졌냐? 한 몇 년 전에 계속 매일 운동을 하더라고. 한두 시간씩. 그러면서 없어진 거예요. 한마디로 뭐냐, 몸이 약하니까 체온 떨어지면 바로 비염이 오는 거예요. 근데 그것만 했는데 몸에 체온이 올라가니까 거의 이제는 없어요. 1년에 한두 번 잠깐 그러고 뭐 약 조금 먹고 하면 금방 없어져요. 뭐 그것만 해도 굉장히 내 몸에 이렇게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니까 이렇게 할 수 있죠. 아니, 어떤 누구든 몸이 맨날 아프고 힘들어 가지고는요, 그 특별한 경우 외에는요, 기도가 안 돼요. 몸이 내가 힘들고 아픈데 무슨 기도 생각이 납니까? 감기만 걸려도 내가 다 싫고 귀찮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. 그러니까 특별한 병 외에는요, 우리가 이 몸이 힘들면은 기도가 안 돼요. 특별히 기도하려고 하나님이 어떤 병을 주셨을 경우는 그것 때문에 더 기도하지만요, 일반적으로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함께 할 수 있도록. 그러니까 다 중요하지만 이 렘넌트들에게는요, 진짜 저는요, 필수라고 생각해요. 이때 운동도 좀 얘기해 주고요. 두 번째로는요, 이런 경제 같은 부분도 얘기해 주면 좋다고. 그래서 저는 우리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은요, 얼마든지 얘기해 주세요. 제가 목사로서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게 훨씬, 그래서 나는 어떻게 헌금한다, 어떻게 이렇게 저축도 하고 어떻게 경제를 관리를 한다, 이런 부분을요, 잠깐 잠깐 한 번씩 얘기해 주는 게 우리 렘넌트들한테는요, 굉장한 이렇게 삶의 치유가 일어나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시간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, 시간을 막 짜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시간 관리의 가장 중요한 게 뭐죠? 우선순위가 뭐냐, 너한테 정말 중요한 게 뭐냐, 그래서 예배라든지 내가 정시기도 하는 이런 부분, 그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우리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면요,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보여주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렇잖아요. 한 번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 적이 없고, 아, 이렇게 사는 사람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 우리 렘넌트들이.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랬고, 뭐 이런 부분을 조금 듣긴 했어도 진짜 영적인 부분 안에서 이런 거를 본 케이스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한두 번 보면은요, 많이 생각이 막, 여러분들도 어릴 때 어느 가정에 가서 봤던 거, 어떤 어른을 만났거나 뭐 동네 누구한테 들었던 이런 게 다 남잖아요.
저는요, 동네 형들이 막 모여서 그때 저는 초등학생인데 중고등학교 형들이 학교에서 뭐 누가 선생님이 이제 뭐 정치 막 이런 경제 얘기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도 지금 기억에 남아요. 동네 형들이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, 이런 부분을 조금만 도와줘요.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? 어제 결론으로 주신 게 지금 교회 안에 막 보이게 막 치유받아야 될 대상도 있지만 보이지 않게 병든 사람들은 너무 많다. 그래서 교회 안에 요걸 만들어라. 급하게 하지 말되 치유팀을 놓고 기도해라. 뭐 예를 들면 본부에서도 하지만 그거는 정상이 아니다, 용사님. 그래서 자기 교회에서 말씀 듣고 강단을 통해서 함께 치유되는 게 가장 정상이지, 다른 교회 가서 누구 메시지 듣고 치유되면 그거는 이제 정상은 아니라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크든 작든 교회 안에 이런 좀 치유할 수 있는 팀들을 만들어주고 이 부분을 해줘라. 그래서 이 치유팀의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정말 그 개인에게 찾아가서 그 개인이 집중하면서 어제 핵심 메시지 주신 것처럼 이렇게 혼자서 깊은 기도할 수 있는 요 부분을 진짜 도와줄 수 있는 치유팀들을 만들어라. 우리도 참 필요한 메시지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급하게 하지 않더라도 이런 부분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고, 또 그래서 여러분이 좀 볼 때 꼭 팀까지 안 되더라도 아, 이분이 이런 부분에 좀 힘든 부분이 있겠구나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만 도와줘야겠다. 그래서 결국은 결론으로 주신 단어가 여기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이렇게 살리는 거다. 살리는 거다. 의사는 육신적인 것을 고칠 뿐이지 몸 전체나 삶 전체를 살리지 못한다. 그래서 살리는 일을 교회에서 해줘야 된다. 아, 참 맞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참, 이 강단이 참 중요하고 저도 말하는 거 이런 게 참 중요하구나. 혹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더 주거나 다른 사람을 이렇게 낙심하게 하는 게 아니고, 아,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게 뭘까. 그래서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이 사역을 해야겠다. 그래서 우리 그런 치유, 여러분이 좀 어려움 당하는 분 한번 만나서 얘기해주고 메시지 주는 거. 우리 렘넌트들 보면은요, 요즘에 그 전도 현장 얘기 들어보면 진짜 10명을 만나면은 반 이상이 가정이 다 정상이 아니에요. 이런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 보이지 않는 이런 상처 같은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? 이런 아이들 불러서 조금 여러분이 메시지 주고 힘주고 하면은요, 그게 지속이 안 되더라도 한 번이라도 그 아이에게는 평생 남게 됩니다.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기도하고 있는 미션홈이나 학교를 해야 될 이유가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하면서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더 좋다 생각해요. 어제 우리 치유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예배하면서 영적으로 큰 힘을 얻고 치유되는 날 되고, 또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치유되고 힘을 얻고 렘넌트들이 정말로 치유되는 그런 축복의 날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사실을 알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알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혼자서 기도할 수 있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 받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. 최고의 축복의 날이 되게 하시고 먼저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셨사오니 우리에게 갑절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이 성령 충만의 축복이 우리의 모든 성도들에게로, 우리의 가정에게로, 또 렘넌트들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하시고 지금 이 시간 여러 현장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렘넌트들에게 성령 충만의 역사가 전달되는 최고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